안녕하세요. 모찌야 찹쌀떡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점토 소개해볼게요. 먼저 초보자들이 많이 쓰는 점토 중 하나인데요. 이거는 천도점토인데 되게 말랑하고 이렇게 잘 갈라지는 편이에요. 잘 갈라지는 편이에요. 어, 이건 하티입니다. 네, 죄송해요. 저희 엄마랑 동생이 지금 놀고 같이 장난치고 있어서. 이건 하티인데요. 되게 많이 들어있고 가격 부담도 싸고 이게 좀 참 좋은 점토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티를 쓰고 있는데 비싸다는 생각은 안 들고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아이클레이인데 이건 되게 잘 늘어나요. 이렇게 되게 잘 늘어나고 색깔도 이렇게 섞어줘서 팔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색깔 색깔도 파는데 저는 빨강색, 저는 빨강색이랑 핑크색 하고 이거 하얀색이 있습니다. 핑크색도 이렇게 잘 늘어나진 않아요. 살짝 이거 굳어서 잘 늘어나진 않고 빨간색도 이거 좀 굳었는데 저는 아이클레이는 많이 사용하는 편이 아니라 어, 다 받아요. 친구한테 받고. 그리고 이건 모데나인데요. 이건 반투명 성질이 있어요. 그리고 가격이 되게 비싸거든요. 가격이 비싸다 싶으시면 이약구 플라스틱 점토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또 많이 들어가 있고 가격은 팔천 원대입니다. 제가 그게 있었는데 지금 그걸 친, 반틈 친구한테 주고 반틈은 굳어버렸어요. 네, 반틈 굳어버렸어요. 그 친구 생일 선물로 줬거든요. 이건 제 손 되게 더러운 좀 죄송해요. 모데나는 되게 잘 늘어나요. 잘 늘어나고 되게 잘 굳거든요. 저는 이거 지금 삼중 보관을 해, 삼중 포장을 해놨는데도 이렇게 살짝 굳어가지고 물이랑 물 살짝 넣고 반죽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재생해놨어요. 그, 이 통에 넣고 올게요. 이 통에 넣었습니다. 이제 이게 마지막 점토인 것 같은데요. 이건 폴리머 클레이예요. 폴리머 클레이는 이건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. 되게 점토가 딱딱해서 아크릴 밀대로 밀어야 돼요. 이게 제가 예전에 반죽을 좀 해놨는데, 이 반죽을 예전에 좀 해놨는데 딱딱해. 이건 소프트인데 되게 말랑말랑, 그나마 말랑말랑 하더라고요. 폴리머 클레이.
댓글로 궁금하신 거는 다 적어주세요. 그러면 제가 어디서 파는지, 얼마인지, 무슨 성질인지 그런 것도 다 얘기해 드릴게요. 지금 좀 시간이 없어서. 이상으로 점토 소개 마치겠습니다. 안녕.